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의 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혜경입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조현승입니다. 네, 강의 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이 시간은 저희 연구소에서 진행하는 오프라인 강좌 소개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 너무 많아서 오늘은 그냥 대본을 <laughs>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영상을 만들었지만 그 사이에 변동도 있었고 추가된 강좌도 있어서 다시 안내를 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강좌는 무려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본 보고 안 할 수가 없어요. 첫째, 인문학 아카데미 강좌. 두 번째, 인문학 아카데미의 온라인 강좌. 세 번째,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미네르바 강좌. 네 번째, 세종대전권에서 진행하는 세계문화기행 오프라인 강좌입니다. 이게 영상이 좀 <laughs> 길어질 것 같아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요 강좌 시간 표시를 해 놓을 테니까 원하시는 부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인문학 아카데미 개설입니다. 이십, <clears throat> 이십이 년 구월 삼일부터 저희 연구소 교수님들과 함께 케이제이 아카데미 인문학 강좌를 시작합니다. 먼저 이 강좌의 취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강좌는 문화, 고전, 역사, 사회, 국가, 사상 등 인문학의 다양한 소재를 통해서 진정한 지혜와 통찰을 전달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지겹도록 들은 말이 있습니다. 어, 역사를 한다, 뭐 인문학을 한다 그러면 대부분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아, 훌륭하십니다. 참 고상한 학문을 하시네요. 또는 뭐 고상한 직업을 선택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말을 하죠. 별로 사는데 도움 안 되는 걸 하시네요. <laughs> 아, 가슴이 저리다. <laughs> 아, 그런데 정말 인문학이 사는데 도움이 안 될까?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 인문학 열풍이 불었습니다. 이유도 명확했어요. 세계적인 기업도 인문학이 필요하다. 다시 말하면 인문학은 사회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학문이 아니라 살아가는데 생존에 절실한 학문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문학 열풍이 불었어요. 그런데 수십 년 동안 제가 그런 얘기도 사람들은 들은 척도 안 했는데 스티븐 잡스가 그 말 한번 하니까 그냥 온 세상이 뒤집어졌습니다. 뭐 나야 고맙죠. <laughs> 그런데 어, 벌써 지금 꺼져갑니다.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해서 인문학 강좌가 열풍처럼 일었는데 들어보니까 역시 사는데 도움 안 되더라. 이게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뭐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인문학 강좌 많이 없어졌어요.
제가 이게 사람들을 비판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실 이거는 듣는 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인문학을 연구하고 가르쳐온 사람들의 문제예요. 그들의 잘못이고. 사실 인문학 강좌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가볍게 하면 처세술, 생활의 지혜 뭐 이런 게 되고, 여기서 더 자칫하면 뭐 소위 대중의 눈높이라는 미명하에 그냥 정보 전달, 감성 울림, 심지어는 뭐 정신교육, 이념교육, 정치교육 이런 쪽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렇다고 깊게 하면 소수의 전공자들, 그들만의 리그, 그들만의 대화가 되기 십상이죠. 음. 그럼 뭐냐? 일반인을 위한 인문학 교육이라는 것은 무엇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고, 무엇을 전달해야 되는 것이고, 무엇을 울려야 하는 것이냐. 사실 이 부분에서 오래전부터 연구자들 사이에서도 명확한 이해가 부족했어요. 교양 교육으로서 인문학의 진정한 가치는 통찰과 분석력입니다. 스티븐 잡스도 그것 때문에 인문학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면 통찰과 분석을 위한 인문학 강좌는 어떤 것이냐, 그리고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성찰과 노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하고 저희 연구소 교수님들은 현학도 아니고 왜곡도 아니고 진리에 기반하면서 우리들의 사고와 정서, 지혜와 통찰을 키워주는 인문 강좌를 만들어 보자고 정말 오랫동안 함께 공부하고 고민하고 토론해 왔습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이런 목적에서 홍보도 하고 우리 스스로 연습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라는 건 또 유튜브대로 장점도 크지만 한계도 분명합니다. 더 깊고 구체적인 강연을 하기에는 한계가 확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프라인 강좌를 준비를 했는데 마침 코로나가 와서 저희가 지난 삼 년 동안 침묵의 <laughs> 삶을 강요를 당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오프라인 강좌를 개설하고자 합니다. 구월 삼일부터 시작하는 제일 기 주제는 민주주의의 이상과 현실, 아담과 이브에서 근대 민주주의까지입니다. 음, 이게 제목만 봐서는 꼭 정치적인 주제 아니냐, 정치에 관심 많은 분들에게나 필요한 주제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기가 쉬울 것 같은데 어, 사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민주주의와 국가라는 건 정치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우리 일상의 문제예요. 그러면 일상에서 늘 그런 주제를 토론하자는 거냐? 아, 그게 아니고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아이들을 키울 때도 민주적으로 키워야 된다. 이제는 권위가 통하는 시대가 아니다. 뭐 조직을 운영해도 기업을 운영해도 우리는 민주적으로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민주주의란 도대체 뭐냐? 민주적이라는 건 또 뭐냐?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과 노력과 문화적 토대, 사회적 토대, 경제적 토대라는 게 필요하냐. 단지 내가 의식으로 그냥 내가 민주적이 돼야지, 탈권위해야지 이래가지고 가능한 것이냐. 이런 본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느끼는 민주주의란 건 뭐냐. 그것은 과연 우리들의 정의로운 생각에 기반한 것이냐, 아니면 우리들의 역사와 사회와 경제 구조의 경험 속에서 이러이러한 형태에 대한 선호가 탄생하는 것이냐. 그리고 미래에는 그것이 어떻게 발전할 것이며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할 것이냐. 이것은 사실 리더십, 나의 삶의 일상의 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전제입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죠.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우리는 그동안 거리두기를 시행해왔어요. 뭐 그거에 찬성하는 분도 있고 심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무튼 거리두기를 하든 안 하든 이런 게 생기면 국가가 뭔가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뭐 당연해요. 근데 우리는 왜 그걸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까요? 가게 앞에 눈이 내리면 내가 치워야 할까요? 아니면 나라에서 치워야 할까요? 아니면 내가 치우고 안 치우면 나라에서 벌금을 때려야 할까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쉽게 대답할 수도 있어요. 뭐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닙니까? 뭐 더 쉬운 대답도 있습니다. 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바로 그거예요. 당연한 건 맞는데 왜 우리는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느냐. 테스 형한테 물어보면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왜 당신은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까? 어떤 분이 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세금을 냈으니까요. 다수의 이익을 위해서 좋은 거니까요. 그러면 우리 테스 형님은 절대 호락호락 물러나지 않으시죠. 이제 폭풍 질문이 쏟아집니다. 어, 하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나가면 아무도 이 강좌를 안 들으시려고 할 것 같아요. 어, <laughs> 근데 제가 이 얘기 하는 거는 우리가 테스 형처럼 사람 괴롭히겠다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 우리는 우리가 하는 사소한 행동, 결정, 생각에 알고 보면 오랜 세월 많은 사람의 고민, 그리고 사회의 변화, 기술의 발달의 변화에 따른 대응과 노력이 깃들어 있는 결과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테스 형처럼 사람 안 괴롭히고 가능한 쉽고 명확하게 여러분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이 강좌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테스 형 얘기를 괜히 했나 보네. 음, 하여간 중요한 거는 바로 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고민해 왔고 우리하고 저 사람들 생각하고 뭐가 다르고 요 속에 우리가 인문학 교육의 본질이라고 말하는 통찰과 분석의 그리고 지혜의 비밀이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이 일반 이야기 속에는 너무 단단한 껍질 속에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쉽게 꺼내서 어, 여러분에게 전달해 보자는 거죠. 또 하나는 같은 교훈도 우리 환경, 우리의 여건 속에서 해석하고 이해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 옛날 역사의 교훈, 소크라테스의 발언 이런 것들도 사실 우리, 우리 환경 속에서 이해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게 잘 됐다, 틀렸다, 맞다가 아니고 왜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느냐, 왜 그리고 그런 이해를 좋아하느냐, 이 속에 또 진정한 답이 있어요. 그리고 그걸 또 깨트리거나 이해해야 진정한 통찰과 분석, 동시에 우리 사회에서의 적응이 가능해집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어요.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 노예는 살아있는 도구다. 이런 말은 어, 학창시절에 이 문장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뜻도 대부분 잘못 알고 계세요. 어, 인간이 만물의 척도다. 아, 인간이 존귀하다는 뜻이다. 우주의 중심이 인간이라는 뜻이다. 이런 해석 많이 들어보셨죠. 노예는 살아있는 도구다. 아, 노예는 인간이 아니라 도구라는 뜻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아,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 강좌는 이게 틀렸다, 이게 정답은 뭐다, 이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사실 요즘은 인터넷에도 이런 이야기 이제 뭐가 틀렸다, 원래는 이런 뜻이다, 이런 거 많이 돌아다닙니다. 거기까지는 정보예요. 우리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어떤 역사적 사회적 배경에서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해석해 왔는가, 우리는 왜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해석하는 걸 좋아하는가, 이걸 한번 설명해 보자는 겁니다. 이것이 분석이고, 이런 분석 다음에 진정한 통찰이 시작이 됩니다. 어, 좌우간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현학적이고 어려운 강좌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주변에서 접하는 인문학 강좌보다 쉬우면 쉬웠지 절대 어렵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대신에 깊이와 깨달음은 몇 배는 크고 순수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기 이후에는 고전, 문화, 예술 등 다양한 주제로 확대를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왜 하필 그러면 일기 주제가 이렇게 어렵냐 생각하실 분도 계실 텐데 제목만 어렵다니까요. 왜 이렇게 하시는지는 들어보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고전, 문화, 예술을 접할 때 여러분이 더 큰 깨달음과 더 쉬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번이 잘 되면 내년부터는 한국사 아카데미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강연은 구월 첫 주부터 십이월 말까지 금요일에 일, 이 주 간격으로 시행합니다. 아, 참, 첫 번째 강좌는 구월 삼일 토요일에 시작합니다. 요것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이 주 텀이 정확하진 않은데 중간에 이제 공휴일도 있고 뭐 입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이니까 여러분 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강연 시간은 오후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 장소는 지하철 이 호선 역삼역 육 번 출구 앞에 있는 성지하이츠 삼 차 건물 지하 일 층에 있는 제네베라입니다.
강연 끝나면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누는 애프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애프터에는 그날 강연자가 아니라고 해도 저희 연구소 교수님들이 다 참석하셔서 대화의 시간을 가질 겁니다. 물론 뭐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하면 다 참석하는 걸로 우리들이 약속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강좌 참여자 분들과 멤버십 분들을 대상으로 해외 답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종강 후에는 특강, 답사용 특강이 추가로 더 있습니다. 아직 코로나가 해결이 완전히 안 돼서 해외 답사 계획을 구체적으로 어디를 간다, 뭐 일정을 정확히 말씀 못 드려도 죄송한데 일단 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카데미의 온라인 강좌입니다. 지난번 첫 번째 홍보 영상 이후로 해외에 계시는 분들, 또 지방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온라인 강좌는 없냐고 요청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희가 이게 사실 여러 가지로 곤란한 상황이었는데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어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그 문의를 보고 한 분께서 온라인 송출을 담당해 주시겠다고 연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좌도 추가로 시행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자원해 주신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강좌는 별도로 제작하는 게 아니고 오프라인 강좌를 현장 중계로 해서 줌 같은 방식으로 송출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우리가 카메라 여러 대 놓고 막 이렇게 방송국처럼 중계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중계하면은 이제 화면 같은 게 좀 이렇게 방송 같지는 않을 거예요. 그 부분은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프라인 강연은 총 두 시간으로 잡고 있는데 십오 분 정도 질의응답 시간이 있습니다. 온라인 참여하시는 분들도 질의응답에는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온라인은 생방으로 하고 녹화분은 송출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온라인이 생겼기 때문에 오프라인 강연 신청자분들 중에서 뭐 그날 오실 수 없는 사정이 계셨다거나 하는 분들은 온라인 수강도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오프라인하고 온라인의 좀 차이 때문에 온라인 신청자분들이 오프라인으로 오는 거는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제가 여기가 뭐 여러 간식 준비하는 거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어 일단 온, 온라인은 온라인으로만 하시는 걸로 이해해 주셔도 되겠어요. 일단 이번에 한번 이렇게 운영해 보고 뭐 또 이제 개선 사항이 있으면 다음부터는 또 다른 좀 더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온라인 수강자분들도 특강과 해외 답사 특강은 참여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온라인 신청하시면 오프라인 강좌는 참여는 곤란하다. 그러나 어, 끝나고 특강하고 해외 답사 특강엔 참여하실 수 있다. 물론 해외 답사 참여도 가능합니다. 이제 신청 방법인데 신청 방식은 온라인, 오프라인하고 온라인 신청서가 다릅니다. 어, 링크를 따라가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이, 이 영상 설명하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적어 놓을 테니까 오프라인 신청하시는 분은 오프라인 링크로, 온라인 신청하시는 분은 온라인 링크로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미네르바 강연입니다. 저희 유튜브를 찾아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전쟁사, 리더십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인문학 강좌 한다고 또 너무 원론적인 것만 할 수는 없으니까 주제는 육 개월 주기로 해서 손자병법, 오자병법, 기타나 전쟁, 기타 전쟁사나 문화사 강좌를 위주로 하려고 합니다. 그 손자병법은 제가 쓴 손자병법 역주본을 기반으로 해서 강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네르바 강연은 라이브로 해왔는데 사전 녹화를 해서 주 이 주 일 회 방식으로 녹화본으로 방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시간을 별도로 만들어서 라이브 시간에는 녹화본의 내용을 토대로 질의응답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라이브는 녹화본 트는 날 할 수도 있고 좀 사정이 있으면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몰아서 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녹화본이 있으니까 그때 안 들어오셔도 얼마든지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후로 다른 교수님들의 강연도 조금씩 추가해서 다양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언제부터 시작하느냐? 팔월까지는 지금까지 해오던 전쟁사 교훈을 라이브로 진행하고요. 손자병법 강연은 구월부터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clears throat> 미네르바 강좌 신청은 저희 임용한 티비에서 멤버십 가입해 주시고 회원 등급을 미네르바 이상으로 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체리하고 느티나무 회원분들한테 별도의 특전을 못 드려서 이건 너무 죄송한데, 저희 채널에 사실 광고 수익은 그냥 편집 한 일, 이 회 편집분밖에 안 돼요. 저희가 운영하는 건 전적으로 그 멤버십 여러분들의 후원 덕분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 저희 채널을 지금 이렇게 운영하는 것도 여러분의 후원의 덕분이고 여러분에 대한 보답의 영상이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체리 느티나무 회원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정말 길다. 우리 채널 생기고 광고를 이렇게 길게 한 건 <laughs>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문화사 강좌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세종시에 거주 중이라서 한 달에 한 번 할지 두 번 할지는 결정을 못 했는데요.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아홉 시 정도 시간에 오프라인 강좌를 세종이나 대전에서 어, 개최하도록 할 생각입니다. 개최할 생각입니다. 음, 현재 강연 후보지는 일단은 세종시 한 군데 알아놨어요. 그래서 금강 보이는 아주 좋은 곳에 잡았는데 또 대전에서 신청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대전에서 병행할지 두 군데로 할지 요거는 이제 신청하시는 분 규모 사이즈에 봐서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일단 세계문화 기행으로 하고 만약에 팀이 구성이 되면 해외 답사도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대체적인 아웃라인이고요. 정확한 시행 일자나 횟수, 장소 등은 조금 더 의논을 해 봐야겠어요. 좀 또 여기저기 도와주겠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해서 차분차분 의논하고, 구월 달에는 지금 저희가 또 개최하는 강좌가 많기 때문에 시월 이후에 준비되는 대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조만간 일정과 모든 것이 확정되면 다시 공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시에 여러 가지를 시행하려고 하니까 저희도 바쁘고 정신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고, 특히 미네르바 회원님들 요즘 좀 강연 부실해진 거는 양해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성원과 지속적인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